It's not a game, it's a rage thing.
거 버전을 먼저 볼게요. 뭔가 감동적으로 시작하네. 메달이 이렇게 바로 앞에 딱 있어요. 그럼 메달 먼저 보... 거의 제 손바닥 만한? 원래는 구월 달이었고 이 차 신청을 받고 막 그랬어요. 그래서 참가 인원도 더 늘어났고 <clears throat> 일단 눈에 띄는 오리온 단백질 볼과 닥터유 드링크 단백질 바나나 맛이 있습니다. 그리고 뉴발란스 양말. 음. 타올? 타올. 뉴발란스 타올. 이 끝이네. 우와. 이렇게 길게. 이렇게 있어요. 그리고 선패치가 있어요. 에이바자르 선패치. 제가 지난 마라톤 때도 선패치를 부착하고 뛰었었는데 이거를 같이 주니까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번 뉴발런은 러닝 바지와 러닝 티를 주시는데 저는 M 사이즈로 선택했고요. 요런, 요런 러닝 반바지를 같이 주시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이런 반바지가 너무 필요했는데 진짜 짱! 사실 뉴발런 티셔츠는 이 로고가 항상 이렇게 크게 박혀있고 재작년인가는 노란색 형광빛이었는데 음, 이번에는 완전 새파란색. 역시 라인이 좀 들어가 있는 핏이에요. 이렇게 여자 버전 언박싱이 끝났고요. 이번에 남자 버전 남편 거를 한번 열어볼게요. 역시 똑같이 메달. 요것들은 비슷한데 기념품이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. 아마 여자 남자 차이인 것 같진 않고.
요거는 닥터지 샘플링이 들어있더라고요. 떠보면 필링 패드, 배리어 크림, 선에센스 이렇게 삼 종이 들어있는데 닥터지가 원래 선크림 맛집이잖아요. 이렇게 샘플 키트. 진짜 너무 좋은데 이 휴족 시간 이메일이 있어요. 역시 마라톤 하면은 휴족 시간 좀 진짜 너무 좋아하거든요. 마라톤 뛰고 나서 붙이는 휴족 시간 진짜 최고. 나머지 키트는 비슷합니다. 양말 남자 버전이라서 사이즈가 좀 더 크고요. 타월 똑같이 들어있고 티셔츠는 라지라서 남자 버전 백 사이즈라 여자 거보다 확실히 그 라인이 들어가 있진 않아요. 일자 라인이에요. 통. 전 이런 통 라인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바지는 뭐 똑같고 이렇게 언박싱 끝! 뛰러 가볼까요?
짐을 보관할 곳이 없으니까 쓰레기인 척 숨겨놓을 거예요. 지난번 마라톤과 마찬가지로 이 구석탱이에다가 감쪽 같죠? 어허. 오늘도 잘 뛰어보겠습니다. 유발. 시작! 이 킬로미터 끝! 오 킬로미터.
칠 킬로미터 끝. 그래도 혼자 뛰었는데 제 러닝 기록 사상 최저, 최단 기록이 나왔어요. 제일 빨리 처음으로 한 시간의 벽을 부셨습니다. 오예.